자, ITQ 문제의 최신 문제의 차트 부분입니다. 차트 부분은 제1작업 시트를 이용을 해서 다음 조건에 따라서 출력 형태와 같이 아래쪽에 있는 출력 형태 모양과 같이 만들어내는 문제입니다. 차트 내용에 들어갈 범위는 X축에 있는 자료가 가맹점명이죠. 그리고 범내의 직원수와 최고 일 매출, 요 세 가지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맹점, 그 다음에 직원수, 그 다음에 최고 일 매출 선택하고 출력 형태가 오른쪽 왼쪽에 그 셀 모양이 없는 것으로 봐서는 차트 이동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삽입에 차트로 들어가서 먼저 첫 번째 묶은 세로막 대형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차트 이동을 눌러서 자, 새 시트로 들어가서 이름은 제4작업으로 이용합니다. 확인. 자, 그러면 1번의 차트 종류를 묶은 세로막 대형으로 했습니다. 데이터 범위는 제1작업 시트 내용을 이용을 해서 했습니다. 위치는 새 시트로 이동을 했고 시트 이름을 제4작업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만약에 이동할 때 그냥 새 시트로 이동했을 경우에는 시트 이름에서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디자인 도구에서 레이아웃이 3번이고 스타일을 1번 선택해야 됩니다. 차트를 선택하고 차트 디자인에 가서 스타일은 1번이고 레이아웃은 3번입니다. 자, 그리고 차트의 모든 글꼴은 굴림 11포인트, 그리고 채우기 효과는 분홍 낙엽. 차트를 선택하고 홈에서 11포인트 굴림을 적용합니다. 자, 그리고 채우기 효과, 차트 영역 서식에 여기 분홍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니까 차트 영역 서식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차트 영역 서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채우기에 들어가서 그림과 질감 채우기 부분을 클릭하면 여기에 질감 채우는 부분이 있는데 분홍 위에 올라가서 이름을 확인합니다. 예, 분홍 박엽지. 자, 그리고 그림 채우기는 흰색 배경 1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림 영역이죠. 그림 영역을 내부를 클릭하면 내부에 그림 영역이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고 채우기에 가서 단색 채우기 색깔에서 제일 첫 번째 흰색 배경 1을 줍니다. 자, 제목은 굴림 굵게 20포인트. 제목에 들어가서 글자를 모두 지우고 서울 및 경기 지역 가맹점 현황, 그리고 전부 다 선택해서 홈에 굴림 20포인트 굵게, 그 다음에 채우기는, 자, 채우기 오른쪽 서식에 오면 단색 채우기에서 채우기는 흰색 배경 1, 그리고 테두리에 가서 테두리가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검정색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먼저 그림을 먼저 보면요. 아래쪽에 이 하나의 데이터가 꺾은 선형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 X축의 데이터를 보세요. X축의 데이터는 차트 선택한 후에 차트 디자인에 가서 데이터 선택에 가서 최고 일 매출과 직원수를 맞고요. X축에 보면은 사당방배점, 수지점, 상봉점, 서대, 서구계, 계백점이 없어진대요. 그 다음에 왕십리점, 그 다음에 수원과 안계, 유성점이 없어졌네요. 이 두 개를 없앱니다. 유성점과 서구 계백점을 없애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먼저 변경해 보겠습니다. 꺾은 선형이 들어가는 모양, 계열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계열 차트 종류 변경. 혹시 이전 버전에서는 그냥 차트 종류 변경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최고 일 매출이 빨간색 점선으로 선으로 되어 있죠. 최고 일 매출에서 꺾은 선형으로 바꿔주고, 자, 오른쪽에 보조축에 값이 나와 있으니까 보조축에 클릭해 줍니다. 자, 확인 누르세요. 자, 여기에 보면 빨간색 꼭지점이 표식이 빨간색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식을 한번 클릭하고 채우기에 들어가면 표식이라는 메뉴가 있고 표식 옵션에서 기본 제공을 누르면 삼각형 모양이 나타납니다. 크기가 있을까요? 이에 표식 크기는 10, 세모 표시, 표식 크기는 10으로 되어 있네요. 요거를 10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눈금선은 선 스타일을 파선으로 눈금선을 클릭하고, 자, 그 다음에 선에 가서 대시 종류를 파선, 세 번째 거네요. 파선을 선택합니다. 범례명을 변경하고 출력 형태와 같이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두 줄로 되어 있는 거를 한 줄로 나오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범례 선택하고 디자인 서식에서 데이터 선택. 자, 최고 1 매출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편집에 가서 계열 이름을 최고 1 매출 단위 원이라고 입력합니다. 원래 요 G4셀이 선택되어 있는데 G4셀은 지금 현재 Alt를 눌러서 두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은 한 줄로 들어갔습니다. 도형에 둥근 모서리 사각형을 설명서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삽입에 도형에 일러스트레이션 도형에 둥근 모서리 설명서니까 맨 아래쪽으로 오세요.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드래그 하고요. 이 꼭지점을 이쪽으로 향하도록 만들어 줘야 됩니다. 최다 매출 주고 모든 데이터는 11포인트 굴림 수치였습니다. 예. 그리고 중간 정렬을 한 번씩 넣어주세요. 지금 화면을 줄여놔서 글자 크기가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는데 오늘 좀 이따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꼭지점에 레이블이 보여져야 됩니다. 요 꼭지점만 두 번 클릭하고 차트 디자인의 차트 요소에서 데이터 레이블을 오른쪽에, 또 다른 쪽으로 들어가네요. 자, 이럴 때는 레이블을 오른쪽에 자, 이 꼭지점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선 그거는 조금 이따가 해결하고요. 여기에 최다 매출에 비슷한 형태를 보여줍시다. 자, 흰색에 검정색 선 바로 적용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오른쪽 보조축의 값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최소값이 100만이고 100만 단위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최대가 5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조축을 선택한 후에 오른쪽 마우스 축 서식을 끄집어내고요. 요 축 서식의 축 옵션으로 갑니다. 그리고 최대값을 500만, 그 다음에 기본을 단위의 기본을 100만 단위로 자, 해주면 오른쪽이 모두 동일하게 맞춰졌습니다. 이제 거의 똑같죠? 요 레이블이 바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 똑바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찾아보니까 이런 경우에 그렇네요. 내가 문제를 보고 데이터를 어떻게 선택했냐면은 가맹점, 최고 일매출, 직원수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선택할 때 발생하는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택을 어떻게 하냐 하면은 아까 필요 없는 서구 계백점과 유성점이 필요 없었죠. 그래서 클릭 드래그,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그 다음에 최고 일 매출을 왼쪽 영역을 보면서 그리고 드래그, 드래그 이렇게 선택한 후에 삽입 차트를 누르고, 자, 우선 차트 이동으로 가보면 새 시트로 가겠습니다. 차트를 레이블을 조금 이따가 하고요. 일단 계열 차트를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꼭지점을 한 번 더 눌러서 요소 추가해서 레이블을 오른쪽으로 넣으면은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데이터 처음에 선택할 때 필요한 데이터만 선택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잘못된 데이터가 들어가서 정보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여기에 제대로 레이블을 붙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결과 파일을 확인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